신청하는 거 복잡한 거 아니야? 하고 걱정부터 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딱 세 단계면 끝나요. 그냥 신분증 들고 가까운 주민센터 가셔도 되고요. 요즘은 집에서 컴퓨터로 복지로 사이트 들어가서 편하게 신청할 수도 있어요. 서류 몇 가지만 내면 한 달 안에 딱 결정해서 알려줍니다. 정말 간단하죠?
이 기초연금이랑 국민연금, 이게 뭐가 다른 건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. 제가 아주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. 국민연금은요, 내가 젊을 때부터 꼬박꼬박 부어놓은 적금을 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낸 만큼 받는 거죠. 반면에 기초연금은 국가에서 어르신들 생활의 보탬이 되시라고 드리는 용돈 같은 개념이에요. 일종의 복지죠. 그러니까 국민연금이라는 적금을 많이 타는 분에게는 국가에서 아, 이분은 용돈이 조금 덜 필요하시겠구나 하고 금액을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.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?
자, 기초연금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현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. 이것도 놓치면